준비물은 프로펠러, 모터, 전선, 클립과 용수철, 리튬 배터리, 사각자석, 에이포 용지입니다. 만드는 방법. 첫 번째, 리튬 폴리머 배터리에 전선을 연결시킵니다. 두 번째, 모터에 전선을 연결시킵니다. 세 번째, 모터선에 클립을 연결시킵니다. 네 번째, 용수철과 리튬 폴리머 배터리에 있는 전선을 연결시킵니다. 다섯 번째, 배터리의 한 선과 모터의 다른 한 선을 연결시킵니다. 여섯 번째, 모터의 프로펠러를 연결시킵니다. 마지막으로 클립과 용수철을 자석으로 연결시키면 완성!